오늘도 용아저씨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골린이 골퍼가 제일 두려워하는 게 뭐죠? 에이밍이잖아요. 그죠?
골프 채널은 용아저씨 채널 짱이에요.
제가 에이밍하는 방법 여러 가지 공식도 있고 그랬는데, 자, 그래도 내가 이해를 못하겠다 하면, 자, 또 이런 공식이 있어요. 골린이 골퍼가 할 수 있는 그런 공식. 자, 거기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게요. 자, 우리가 필드에 나오면 여러분도 다 알고 있다시피 어드레스를 제가 저 가운데 나무가 동그란 게 하나 있죠. 거기가 목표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어드레스를 이렇게 서야 되는데 아마 이게 안 되고 주시 때문에 자꾸 이렇게 닫아서죠. 이렇게 닫아서 가지고 결국은 공이 오른쪽으로 가는 현상이 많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프로 골퍼들은 보면 이 날아가는 목표, 저 가운데 동그란 나무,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평행으로 서가지고 내가 가리키는 곳은 그것보다도 왼쪽이 되겠죠. 왼쪽인 상태에서 내 스윙을 하잖아요. 그죠? 스윙을 해가지고 공을 이렇게 보내는데 이게 어렵잖아요, 골린이 골퍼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자, 그 공식, 골린이 골퍼가 에이밍을 쓰는 그 공식 한번 해볼게요. 일단은요, 이 그립이 왼쪽으로 가게 합니다. 왼쪽. 자, 이게 오른쪽이죠. 이게 왼쪽이죠. 그립이 왼쪽으로 가게 하세요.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볼 때는 잘 보는데 여기에 들어가서 이렇게 보면 이게 잘 안 보입니다. 이게 잘 안 보여요. 희한하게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자꾸 어드레스를 이렇게 닫아서는 close stance를 쓰는 거죠. 그래서 자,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그립을 왼쪽으로 가게 합니다. 그 다음에 얘를 수평으로 이렇게 똑바로 뻗어요. 내 몸에 대해서 수평으로 똑바로 뻗는 거, 이 정도까지는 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하면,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옆구리 있죠? 오른쪽 겨드랑이, 왼쪽 겨드랑이를 몸에 딱 밀착시키세요. 이렇게 딱 시킨 다음에 이게 안 흔들어지게 하세요. 이렇게 안 틀어지게. 자, 지금 이게 틀어지면 안 됩니다. 네, 기부스란 거예요. 양쪽 겨드랑이를 딱 붙여가지고 내 손까지 딱 잡아서 하나의 물체가 된 거예요. 네, 이렇게 움직이지 않아요. 이렇게 하나의 석고상이 된 겁니다. 석고상. 그러면 이렇게 내가 이렇게 쓴 상태에서 보면, 석고상으로 만드는 상태에서 보면 채끝이 가리키는 곳이 나오죠. 자, 이렇게 보세요. 지금 제가 채끝이 가리키는 곳이 저 목표보다는 왼쪽 아닌가요? 자, 나무보다는 왼쪽이죠. 그러면 이 왼쪽 채끝이 목표를 가리키게 내가 돌아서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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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게 너무 열렸네. 자, 이렇게 하면 똑바로네. 이때 손을 끝까지 뻗어야 되겠죠. 네, 눈에서 공이 지나가는 이 면에 클럽이 있어야 돼요. 이렇게 눈에서 공이 지나가는 면에 클럽이 닿은 상태에서, 예, 이렇게 하면 요 끝이 어디를 가리키고 있는지 보여요. 자, 중요한 것은 내가 이렇게 설정을 한 다음에 이게 이렇게 돌아가면 안 돼요. 손이.
자, 석고상이 딱 굳어버려야 되는데 이게 덜 굳어가지고 이렇게 돌아가면 다 틀려져 버려요. 그래서 자, 일단은 방향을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내 몸을 먼저 생각하십시오. 내 몸을 먼저 생각한 다음에 내 몸에 대해서 클럽을 똑바로 놓으세요. 이것까지는 할 수 있죠, 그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양쪽 겨드랑이를 네, 딱 기부스 하세요. 딱 이렇게 붙이세요. 붙여. 예, 딱 붙여가지고 가만히 계십시오. 그러면 왼쪽 그립 끝이 가리키는 곳이 나와요. 그럼 이렇게 한번 보세요. 살짝 오른쪽이네. 네, 이렇게 와야 되겠네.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되면, 자, 여러분들 보세요. 너무 오른쪽으로 갔죠? 그립 끝이 가리키는 곳이 저 나무, 가운데 나무가 아니죠? 너무 오른쪽으로 갔죠? 저도 지금 느껴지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이쪽으로 틀어야 되겠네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틀어야 되겠네. 이렇게. 지금 이렇게 되면 똑바르지 않을까요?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자, 똑바르죠? 근데 내가 너무 이렇게 했어요. 이러면 그립 끝이 왼쪽으로 가리키네요. 자, 이렇게 되니까 너무 왼쪽으로 갈 것 같죠? 그래서 또 이렇게 돌아쓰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그립 끝이, 왼쪽에 그립 끝이 목표를 향하게 몸을 이렇게 이렇게 자꾸 수정하는 거예요. 이때 제일 중요한 게 뭐죠? 이게 놀면 안 되죠. 이게 놀면 안 되고 내 몸에 딱 밀착시켜서 하나가 된 거죠. 하나. 하나가 돼서 하나가 같이 열리거나 같이 닫히거나 하면서 수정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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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수정하면 되겠네요. 이렇게 지금 딱 맞았죠. 그죠? 그 다음에 채를 내리세요. 그러면 길이가 좀 안 맞을 수 있어요. 그럼 자, 살짝 수정하십시오. 뒤로 가든지 앞으로 오든지. 네, 이렇게 정리를 하세요. 정리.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공을 치면은 보세요. 딱 글로 가죠. 예, 다른 데로 안 가죠. 네, 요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예, 골린이 골퍼는 이렇게 또 하는 어드레스 에이밍 공식이 있다는 거. 자, 참 쉬웠잖아요. 그죠? 네, 별거 없잖아요. 순서로 한번 나열해 볼게요. 자, 공 앞에 가서 서십시오. 그립이 왼쪽으로 가게 클럽을 잡으세요. 그 다음에 눈에서 공을 지나간 면이 있을 거 아니에요. 거기에 샤프트가 닿게 이렇게 위치를 설정해 줍니다. 너무 가깝거나 너무 멀면 이 각도가 안 맞겠죠. 그래서 눈에서 공을 지나가는 면에 클럽이 이렇게 닿게, 네, 위치를 설정해 줘요. 그 다음에 방향은 이때, 네, 보지 마십시오. 아무데나 막 쓰세요. 이렇게 내 몸에 대해서 클럽을 똑바르게 이렇게 딱, 네, 놓습니다. 그 다음에 양쪽 겨드랑이를 밀착시키세요. 딱 이렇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거 움직이면 틀린다 그랬죠. 움직이려면 전체가 움직이세요. 이렇게 클럽하고 내가. 예, 그래서 딱 밀착시켜서 봤어요. 그러니까 이 왼쪽 끝이 가리키는 곳이 내 목표보다 오른쪽이네. 그러니까 나는 살짝 열어서, 예, 이렇게 수정하십시오. 이렇게 수정하다 보니까 너무 또 왼쪽으로 왔어요. 이렇게. 그러면 좀 더 가서, 네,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수정을 다 했어요. 그죠? 수정을 다 했으면 내려놓으십시오. 그러면 이 길이가 좀 안 맞을 수 있어요. 좀 가깝거나 멀거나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수정하세요. 이렇게 살짝. 네, 수정했어요. 자, 이렇게 되면, 자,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보기에 지금 똑바르지 않나요? 네, 지금 똑바르죠? 자, 이 상태에서 치면 바로 글로 가죠. 네, 딴 데로 안 갑니다. 자, 이렇게 골린이 골퍼에서 아마추어 골퍼, 예, 프로 선수들까지 에이밍이 안 된다면 또 이런 방식으로 에이밍을 할 수도 있죠. 자, 에이밍 쓰는 거 굉장히 어려워요. 네, 골린이 골퍼가 에이밍을 잘 쓰는 거 굉장히 어렵죠. 아마추어 골퍼가 또 에이밍 쓰는 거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프로 선수들도 가끔씩은 살짝 틀릴 수도 있어요. 이렇게 에이밍 쓰는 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는 방법도 굉장히 여러 가지 다양해요. 그런데 아주 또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또 여러 가지 중에 또 한 가지는 그냥 공 앞에 가서 쓰십시오. 이렇게. 자, 아무데나 쓰세요. 이때 목표를 정하지 마세요. 그냥 대충, 예, 대충 쓰세요. 자, 클럽을 놔야 되는데 그립이 왼쪽으로 가야죠. 그립이 오른쪽으로 가면 잘 안 보입니다. 이 끝이 잘 안 보여요. 그래서 그립을 왼쪽으로 가게 했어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이걸 여기다 놔야 될지 여기다 놔야 될지 여기다 될지. 자, 이건 어떻게 하나 그랬죠? 눈에서 이렇게 비스듬히 내려보면 내려보는 선에 이 클럽이 닿게, 네, 요렇게 설정을 해주고 딱 잡습니다. 자, 지금 잡았어요, 제가. 자, 그 다음에 이 양쪽 겨드랑이를 딱 붙이셔야 돼요. 붙이고 움직이지 마십시오. 이렇게 이러면 다 틀려져 버려요. 딱 붙여서 내 몸에 똑바로 정렬을 시키십시오. 그리고 딱 보면 왼쪽 그립이 가리키는 곳이 나와요. 지금 어디 가리키죠? 목표보다도 오른쪽 가리키잖아요. 그죠? 여러분들이 보이죠? 네, 이렇게 틀렸네 하고 이제 수정하십시오. 이렇게 돌아서세요. 하다 보니까 너무 또 돌아섰어. 이렇게 왼쪽을 가리키네 이번에는. 그럼 또 다시 수정하세요. 이렇게 요래서 딱 맞는 곳을 찾으십시오. 이렇게 지금 잘했죠? 지금 비슷하지 않나요? 지금 끝이 왼쪽 그립 끝이 목표를 가리키고, 지금 딱 보니까 날아가는 선에 대해서 내가 수평을 딱 섰어요. 내가 가리키는 곳은 목표보다 왼쪽이겠죠? 자, 이렇게 딱 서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보기에도 제가 지금 똑바로 쓰지 않았나요? 그런데 이렇지 않으면 분명히 여러분들 가셔가지고 쓰면서 이렇게 쓰실 거예요. 이렇게 보십시오. 지금 제가 오른쪽으로 쓰지 않았나요? 그죠? 네, 그래서 요 공식대로, 골린이 골퍼가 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에이밍 쓰는 공식. 자, 여러 가지 했는데도 잘 안 되신다 그러면 이 공식도 한번 해보십시오. 이 공식을 가지고 바로 해보면 또 어드레스가 또 신기하게 잘 될 수가 있죠.